네, 반갑습니다. 이번에 설명드릴 공구의 이름은 치즐이라고 합니다. 치즐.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설명, 어, 좀, 좀 공구를 좀 봤다 그러시면 정, 정 달라, 정 주세요 그랬을 거예요. 정. 뭔가 이렇게 우리 이거 어디서 많이 볼 수 있냐면 엿장수, 엿 파시는 분들께서 엿을 가를 때 사용하는 게 이제 이 앞부분이 크고 좁고 이 정도 차이지, 이걸 정이라고 부르거든요. 근데 이걸 이제 정식 명칭으로는 치즐이라고 합니다. 치즐. 이 치즐은 이제 엿을 가르듯이 또는 뭔가 틈새를 벌리거나 틈, 그러니까 뭔가 자국을 내서 틈을 확인시켜 줄 때 또는 틈새를 벌릴 때 뭐 여러 용도로 사용합니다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정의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치즐이라는 공구입니다. 여기 보시면 어, 많은 타격을 입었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미 이 공구는 굉장히 많은 타격을 받았던 공구에서 매끈매끈한 것이 어, 많은 타격을 받았던 공구인 것 같은데, 네, 정식 명칭을 알고 계셔야 나중에 당황하지 않을 것 같고요. 이 때에 따라서는 이 치즐의 끝을 갈아서 뾰족하게 만든다거나 반대로 뭉툭하게 만든다거나 이렇게 사용하면서 네, 적당한 용도로 이제 변형도 가능하게 사용하는 그런 공구입니다만, 사실은 사이즈별로 이, 이 얇은, 얇은 것도 다 원래는 판매가 되고 있어요. 사이즈로. 그런데 이제 현장이나 어, 일반 사람들이 쓸 때는 그걸 다 언제 또 사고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가공해서 사용해도 요 정도, 요 정도는 갈아도 해도 되기 때문에 네, 많이 가공해서 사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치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